가장 심각한 주는 역시 뉴욕이고, 뉴욕이 좀 줄었다고는 하는데 글쎄요, 이게 줄었다고 해야 되는 숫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제일 많이 사망했던 게 뭐 한 800명 넘어가고 막 이랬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지금 하루 사망자 631명, 631명, 그리고 하루 확진자 숫자가 4,879명. 네, 하루 확진자 증가 추세는 확실히 줄어들었네요. 총 확진자 숫자는 25만 2,094명이에요. 사망자 숫자는 18,929명이고요. 그 다음으로 심각한 주 뉴저지 하루에 3,000명 이상 증가했고 확진자가 그래가지고 88,806명이 현재까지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받은 숫자입니다. 그리고 하루 사망자 175명. 여긴 좀 많이 줄었다. 왜냐면은 여기도 막 하루 사망자 막 300명 막 이렇게 나지 않았었나요? 그래서 지금까지 뉴저지의 사망자는 4,377명. 그 다음으로 매사추세츠, 펜실베니아, 캘리포니아, 미시간, 일리노이. 자, 캘리포니아는 하루 확진자 2,256명, 꽤 많습니다. 그리고 이곳 일리노이인데 여기도 1,000명 밑으로 안 떨어져요. 하루 증가 추세가 계속 1,000명 이상으로. 이게 한 일주일 전인가 보름 전쯤에 하루 확진자 숫자가 뭐 700명대 막 이렇게 떨어졌던 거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좀 호전을 보이나 싶었는데 뭐 여전히 계속 1000명 이상씩 하루에 증가하면서 이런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망자도 하루에 59명, 그래가지고 1349명이 일리노이 안에서만 지금까지 사망했고요. 플로리다, 루이지애나, 텍사스도 여전히 높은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1000명은 안 되지만 500명에서 1000명 사이고요. 커네티컷, 조지아 두 개 주 모두 하루 확진자 숫자가 1000명 이상씩 늘어나요. 그리고 특히 커네티컷은 하루에 사망자가 204명. 자, 굉장히 높습니다. 거의 최고 수치가 아닐까 싶은데요. 여태까지 사망자 숫자가 1331명인데 오늘만 204명이 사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메릴랜드, 오하이오, 워싱턴, 인디애나, 콜로라도, 버지니아, 테네시, 노스캐롤라이나 이런 순서고요. 뒤에 올려놓은 표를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몇 개 남부 주들은 이제 오픈을 하고 있어요, 비즈니스를. 먼저 사우스캐롤라이나예요. 자, 사우스캐롤라이나는 어제부터 오픈을 했네요. 어제 오후부터 일부 매장을 개설할 수 있대요. 뭐 백화점, 스포츠 용품점, 그리고 뭐 가구방, 그리고 가구집, 뭐 책, 음악, 꽃, 의류, 액세서리, 뭐 다네요. 뭐 다 오픈하는 것 같아요. 대신 조건은 있어요. 그 전체 수용할 수 있는 매장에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의 20%만 받을 수 있대요. 또는 1000 스퀘어 피트당 5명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사회적 거리는 유지하되 비즈니스는 오픈하는 거예요. 그리고 화요일 정오, 그러니까 오늘 정오네요. 오늘 정오부터 해변을 다시 연대요. 뭐 볼링장, 체육관, 피트니스 센터, 미용실. 아, 미용실 여네요. <laughs> 여기 미용실을 안 열어가지고 제가 머리를 지금 못 자르고 있어요. 미용실. 근데 미용실 이런 데는 뭐 사람 바로 앞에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뭐 이런 걸 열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극장, 식당 그런 데들은 이번 주 안에 문을 열 거다. 뭐 다 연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사우스 캐롤라이나는 지난 24시간 내에 62명의 확진자 새로 생겼고 4명의 사망자가 새로 생겼습니다. 작은 숫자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오픈한다고 합니다. 이번 주에 거의 다 오픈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테네시 4월 30일에 거의 모든 게 끝나고 5월 1일에 89개 카운티의 대다수 기업이 다시 문을 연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지금 미국의 각 지역에서 그 시위가 많이 일어나요. 그 주정부에 좀 항의를 하기 위해서, 야 이거 코로나 바이러스는 개인이 알아서 지킬게, 너네들 지금 개인이 할 수 있는 그 자유의지를 니네가 주정부에서 막고 있는 거야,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인터뷰하는 것 막 들어봐도, 야 지금 우리 지금 사람들 다 죽게 생겼어, 지금 일을 못 해가지고 너무 힘들다 막 이래서 시위를 하고 있어요. 그 미국 곳곳에서 처음에 미시간을 시작해가지고 몇 군데에서 막 그런 것도 있었는데, 뭐 되게 많은 데서 그런 걸 하나 봐요. 막 총까지 들고 나와가지고 막 시위하고 이러는 것 같은데, 이게 더 시간이 지나면은 이게 점점 커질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느 정도가 좀 이렇게 하락세고 좀 잡힌다 싶으면은 각 주에서는 어떻게든 지금 비즈니스 다시 오픈하려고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두고 보세요. 아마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처럼 한국에는 지금 하루 확진자 숫자가 거의 안 나오고 있잖아요. 하지만 확진자가 많이 나왔을 때도 개인 위생을 확실하게 하고 개인이 확실하게 보호한다는 그 전제 조건이 있고, 사람들 간의 그런 시민의식, 약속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되게 잘 지켜지면서 굳이 비즈니스를 셧다운 안 하더라도 이게 잘 진행됐던 것 같은데, 근데 미국은 좀 그런 부분에서 되게 취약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쩔 수 없이 그 비즈니스를 좀 셧다운하고 사람들 모이는 거를 법적으로 좀 제재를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어떤 반응이 일어나면 그래 이거 조금만 더 버티자 버티자 이게 아니라 길거리로 나오는 거예요. 시위하는 거죠. 심지어 시위하고 막 총 들고 이렇게 있는 사람들도 마스크 안 쓴 사람도 있어요. 야, 이건 진짜 뭐 하자는 건지. 그러니까 그거는 좋아요. 자, 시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민주주의 사회에서 자기 목소리를 내는 거는. 주정부에서 너무 개인을 억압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최소한 이런 상황에서는 제가 이해 안 되는 거는, 마스크는 하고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 막 시위하고 있는데, 며칠 전에 기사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그런 시위하는 그런 문화가 바뀌었다. 막 차에서 빵빵거리면서 밖에 나오지 않고 이런 방법도 있겠구나 했는데, 뭐 어디 보니까는 사람들이 마스크도 안 하고 막 얘기하고, 아, 왜 이러나 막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하더라고요. 물론 그들의 이유도 있겠지만. 자, 여전히 CNN에서는 트럼프 정부를 비판하는 기사들이 계속 올라와요. 그리고 삐집고 들어가는 게 지금 테스트하는 숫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자, 미국은 지금 하루에 15만 명을 테스트하고 있대요. 15만 명. 하지만 미국보다 훨씬 인구가 적은 독일은 하루에 12만 명씩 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버드 연구원들이 분석한 건데, 미국이 5월 1일까지 하루에 50만 건을 테스트할 수가 없으면은 이런 비즈니스를 다시 오픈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은 엄청 늦어질 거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하루에 미국에서 15만 명씩 테스트하고 있는데 이거 50만 명까지 늘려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퓨 리서치에 따르면 미국 성인의 66%가 정부의 대응이 신속하지 않다, 충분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나왔고요. 결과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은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게 굳이 이게 상관관계가 없다고 봐야 되나요? 이걸 어떻게 봐야 되나요? 사람들은 정부의 대응이 늦다고 얘기는 하고 있고, 하지만 트럼프 지지율은 올라가고, 이게 뭡니까? 예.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지 여러분 댓글로 좀 알려주십시오. 트럼프 대통령이 브리핑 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지금 테스트할 수 있는 키트가 엄청나게 많은데 각 주지사들이 그걸 잘 활용을 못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자, 이 얘기를 듣고 버지니아 주지사는 트럼프 대통령 그 얘기에 delusional하다, 그러니까 뭐 대통령이 좀 망상에 빠져 있는 거 아니냐, 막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그 트위터에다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민을 일시적으로 중단하는 그 행정명령에 본인이 사인하겠다고. 이것 때문에 지금 미국으로 이민을 준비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민 그 뭐 영주권이라든지 이런 걸 준비하는 사람들은 좀 발칵 뒤집어졌거든요. 그 workingusa.com이라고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은 뭐 비자 문제, 영주권 문제, 뭐 시민권 뭐 이런 거 관련된 거, 물론 그 잡 관련된 그런 게 주 사이트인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그 포럼 같은 게 되게 많거든요. 거기 보면은 사람들 그게 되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영주권 진행 중인데, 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냐, 이분들은 이거 위법이다, 뭐 행정명령 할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 이거 좀 분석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전에 나온 얘기라서 아무튼 그런 얘기를 트위터를 통해서 지금 한 상황이고, 이거는 이거에 대해서 좀 잘하는 전문가들한테 제가 한번 물어보고 이게 가능한 얘기인지 한번 조만간 또 다시 영상을 찍어서 올릴게요. 자, 미국에서 가장 심각한 뉴욕 주에서 현재 여러 가지 통계들이 좀 나오는 게 있는데, 그 TV 소음으로 인한 그 민원 신고가 42% 증가했대요. 다들 집에 있으니까 TV 많이 보고 하나 봐요. 그 다음에 범죄는 19.9%가 감소했고요. 물론 이것도 밖에 안 나가니까요. 진짜 그러겠다. 계속 집에 있으니까 TV 많이 볼 거 아니에요. 그리고 뉴욕 경찰 있잖아요. 뉴욕 경찰은 6명 중에 1명꼴로 자가격리를 하고 있대요. 그만큼 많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 거고, 대기오염은 25% 감소했고, 이건 좋다. 그리고 전력 사용이 18% 감소했고요. 사업장, 학교 이런 데가 문 닫으니까 아무래도 전기를 많이 쓰는 그런 곳들에서 문을 닫으니까 전력 사용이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맨하튼의 쓰레기가 7% 감소했고요. 자, 무료 급식 37% 감소했고요. 근데 이거는 좀 문제일 수도 있겠다, 그쵸? 그리고 애완동물 신청자가 지금 3,000명. <laughs> 아, 이거 다 끝나고 또 갖다 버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얼마 전에도 그 얘기 했잖아요. 막 그 animal shelter에서 지금 동물이 없어가지고, 원래 평상시에 되게 많아요. 저도 animal shelter를 가봐서 가끔 가거든요. 구경하러. 솔직히 얘기하면 저 동물 되게 좋아해서. 그럼 동물도 되게 많아요. 동물 되게 많고 인기 있는 종들이나 좀 귀엽게 생긴 애들은 바로바로 또 사람들이 데려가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항상 있어요. 항상 동물은. 그리고 animal shelter가 지역마다 되게 많아요. 미국은. 미국에 사시는 분들도 그걸 잘 모르더라고요. 왜냐면 animal shelter가 길거리에 딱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들어가 있는 데 있거든요. 왜 동물들 그 소음도 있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구글에서 찾아보시면 여러분들 주변에도 있어요. 근데 그런 많은 animal shelter에서 지금 동물이 없대요. 그래가지고 자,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거죠. 여러분들 지난 며칠 동안 제가 좀 사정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는데 다 정리가 됐어요. 이제 영상을 열심히 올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그리고 구독 감사합니다.